본질적으로 만유는 하나입니다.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내가 음식물을 먹으면 그것이 내 몸과 살과 내 생명과 하나가 되죠. 내가 호흡을 합니다. 그럼 공기가 나의 기가 되어서 이게 혈액을 순환시키고 어, 영양분을 공급하고 나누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 하나이니까 가능한 것이죠. 근데 현상적으로는 모든 것은 단절되어 있다. 그렇죠? 현상 속에서는. 다시 말해서 단절되어 있다는 말은 시간과 공간 속에 있다. 나는 어, 조선시대 사람과 단절되어 있죠. 저는 어, 지구의 다른 쪽에 사는 사람과 단절되어 있죠. 그러면 본질적으로는 사실 하나니까 이 단절은, 이 시간과 공간이라는 단절은 우리의 의식작용이에요. 우리가 그렇게 인식할 뿐입니다. 그런데 이 현상적인 인식이 아니라 이것이 본질이라고 속이는 것이 사탄의 거짓입니다. 왜냐 그러면 단절이 본질이라면 우리에게 남는 것은 생존밖에 없어요. 모두가 단절된 속에서 나는 나를 지켜야 되고, 나는 확보해야 되고, 나는 힘을 가져야 되고, 손해보면 안 되고, 이익 봐야 되고. 그러는데 나는 전체를 모르니까 나의 계산, 생존의 삶은 계산인데 나의 계산은 온전치 못하기 때문에 항상 삶은 절망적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 단절의 거짓을 믿게 되면은 자극에 중독이 됩니다. 나 중심적으로 안전을 보장하고 힘을 길러야 되고 나의 세계를 확장해야 되고 더 소유해야 되고 더 확보하고 더 강해져야 되는데 사실 그건 전부 현상이거든요. 현상은 변하는 것이에요. 확실한 것이 없어요. 내가 가졌다 하는 것이 다음 순간에 또 없어질 수도 있죠. 그러니까 사실은 내가 가지는 것이 아니고 그때 내가 체험하는 것은 자극뿐입니다. 내가 가졌다고 느끼는 자극밖에 없어요. 그래서 자극에 중독이 됩니다. 그 자극에 중독이 되면 도수가 강화되어야 돼요. 이 약물에 중독된 사람이 약물 도수를 점점 올리는 것과 똑같은 것이죠. 세 번째가 실제의 회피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것인데, 자, 이 현상이 본질이 아닌데 본질이다 실제라고 속여놨기 때문에 내가 나를 성찰하면은 이 모든 것이 거짓으로 드러납니다. 내가 이때까지 산 것이, 이때까지 내가 생각하고 행한 것들이 전부 진실이 아님이 드러납니다. 그러므로 그것은 굉장히 가슴 아픈 일이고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삶 전체가 이 마귀의 거짓에 속으면 실제를 회피하는 거죠. 한나 아렌트라고 하는 학자가 이 악의 권한에 대해서 이 책을 씀으로 말미암아 유명해졌는데, 그 육백만 명을 학살한 그 책임자인 아이히만의 재판 과정을 다 지켜보고 그것을 가지고 책을 썼습니다.
그 세계 모든 사람이 아이히만이 악마이거나 정신 이상자거나 그럴 거라고 생각. 그렇지 않고 어떻게 육백만 명을 죽이겠어요? 그런데 재판 과정을 통해서 나타난 것은 그 사람이 나치 정강도 모르고 히틀러의 마인캄프, 나의 투쟁이라는 책도 안 읽어보고 심지어 유대인 여자를 정부로 데리고 있는 반유대주의자와는 너무나 거리가 먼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악한 일을 행했을까요? 이 사람에게 있어서는 긁어 부스럼 만들어봐야 어차피 바꿀 수 없는 것이라면 그냥 돌아가는 것이 모두에게 편한 일이다. 그것이었습니다. 저는 무서운 것은 지금 기독교 안에 이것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기독교 정말 새로워져야 되는데 어차피 바뀌어질 것이 아니라면 why bother? 이런 mentality가 가득해서 우리가 아프지만 힘들지만 지금 기독교 안에 있는 허상과 거짓을 직면하고 말씀과 신앙의 본질을 회복해야만 되는 때입니다.